근데 저희가 이제 데뷔할 때 원래 아이들이었어요.
네네.
저희 데뷔 전에. 근데 저희가 데뷔를 했는데 갑자기 기사에 여자 아이들로 되어 있는 거예요.
저희가 몰랐어요.
맞아요. 기사 보고 알았어요, 저희는.
아, 실수야?
안녕하세요, 아이들입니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왜 라이브 켰더니 시커멓게 하고 앉아 있어가지고 여러분 많이 놀라셨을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요.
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 나?
오늘 너무 아름다우세요.
아니 진짜 좀 탐나세요.
장갑도 그렇고.
난 미연이가 너무 마음에 들어. 우기 씨를 점점 이제 의심하게 되는 상황이 있는데.
그게 바로 연예계의 루머라고 생각해.
그래도 아니든 굴뚝이 연기 나지 않지.
그게 한국말이야?
저희가 사실 큰일이 있었죠.
쥐가 죽었어요.
걔가 죽은 거예요?
아, 죽인 건
네.
알아서 죽었어.
그러니까 회사에서 그러면 남자아이들도 내고 여자아이들도 내야 되겠다.
그러니까 저희가
처음에 그렇게 생각한 거야.
생각 있었지.
원래는 이렇게 세트로 네이밍을 하려고 하다가 일단
네네네.
저희가 잘
<laughs> 아, 귀여워.
세트로.
그래서 오늘은 쥐를 보내는 자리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예의를 갖춰서 이렇게 까맣게 입고 왔는데, 자, 새로 태어난 아이들입니다, 여러분.
아. 안녕하세요.
걸프렌드에 관한 이야기 어떤 곡인지 우리 미연이가 한번 설명해 주세요.
네.
좋습니다.
몰라? 그냥 부르면 불렀어?
가끔 제가 생각한 대로 하거나 이제 주워들은 걸로 얘기하면 아니라고 할 때
괜찮아. 찾아요.
내가 해석해볼게.
아니야. 아니야.
아, 나 할래.
아니야, 당하지 마.
나 그래도 할래.
아니야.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한다고!
친구가 남자친구랑 헤어진 거야.
네네, 걸프렌드라고. 어머나.
근데 이제 우리가 그 여자의 친구인 거예요. 우리가 너의 남자친구보다 우리가 낫다. 우리가 복수해줄게.
아니, 이런 경험 있습니까? 주변에 혹시 예를 들어 아, 나 남자친구랑 헤어졌어 이러면서 상담의 권유를 받아본 사람 있어요?
예를 들어 누구야? 예를 들어 누구야?
어떻게 하길래?
여기서 말해? 슈화야 말해도 돼? 슈화야 말해도 돼?
말해. 확실한 건 슈화는 아닌데.
말해줘. 슈화야 말해도 돼?
<laughs> 자, 일단 자, 슈화 아니야.
오해 받아, 오해.
우기 씨 도대체 어떤 식으로 상담을 해주길래?
저는 약간 그럴 때 약간 좀 약간 중심 에어컨 느낌? 약간
중심 에어컨.
뭔가 잘못 번역되는데 지금.
그러니까 일단 같이 욕해요. 첫 번째 단계가 욕을 하고 두 번째는 이제 토론해요. 토론.
질러놓고 수습하는 스타일.
네, 저는
그럼 소연 씨 같은 경우는 좀 달라요? 반대예요?
예를 들면 제가 막 언니 나 진짜 그런 일 있다. 아, 한번 들어줄래?
아니, 나 시간이 없어.
나는 지금 작업하러 가야 돼, 여기야.
가사서.
그럼 여기서는 들어주는 역할은 누구예요? 민니는 누구한테 해요?
오.
안 하는구나?
슈화 우기 미연.
둘이 아직도 싸워?
안 풀렸어? 그 사건은 그만.
사건은 상관없고 원래 안 하긴 했어.
원래 그런 얘기 안 해.
네, 뭐.
지원사고 우리가 이제 재계약하고 나서 단체로 첫 미팅이었어. 단체 컴백을 해야 되는데 그 솔로 활동을 하고 있었고 약간 이미 예민한 상태였어.
맞아요. 맞아.
그리고 이제 일정을 정리해야 되는데 날짜 여러 개 이제 나왔어. 근데 저는 솔직히 좀 더 미루면 좋은데 근데 그 정도는 안 해줄 거면 왜 물어보냐.
5월에 이제 컴백을 하는 일정 중에서 1번 미룬 일정 1, 1 2번 미룬 일정 2, 뭐 3번 일정 3 이렇게 제가 준 거죠. 근데 이제 언니가 아니 나는 다 못한다 이렇게 한 거지.
아 솔직히 며칠 차이밖에 안 나. 나한테 지금.
맞아. 며칠 차이밖에 안 나긴 했어요. 근데 언니가 다 못한다고 하니까 언니 근데 지금 그렇게 감정적으로 결정할 때가 아니야.
그래서 이 말 듣고
와 난리 났죠.
맞아요.
아니 어쩌라고요.
아니,
이미 다 좋아했는데 제가 어떻게 하겠어요.
이거는 제가 정한 건 아니거든요. 회사도 이제 F예요. 사실은 회사 쪽에서 아 그래도 민니 씨 이날 이날 이날까지는 해야 됩니다라고 해야 되는데 그걸 아무도 안 하고 그래 그럼 다음에 결정할까?
다시
막 이러는 거예요. 근데 이날 결정을 해야 되는 건데 그래서 너무 미안해가지고 이제 언니한테 제가 장문으로 아, 미안해 근데 뭐
그러면 안 되니까. 이거 더 웃겨요.
여기부터 내가
이렇게 결정해서 미안하다 이렇게 보냈는데 이제 언니가 그거 그냥 읽씹한 거예요.
맞아. 길게 보냈어.
근데 나는 읽씹했을 때 그래도 아 이 언니가 많이 화났구나.
맞아.
그렇지만 아 이거 그냥 읽씹해버린 거 나도 좀 화난다 라고 <laughs> 생각하고 있었는데 몇 달 뒤에 언니가 이 썰을 어떤 예능에서 풀었더라?
언니야 근데 지금 감정적으로 얘기할 때가 아니.
소연이가
얘기했어. 미안하다고. 일심해서 미안하다고.
우리 그 다음에 풀었어요 또. 아
친한 사이.
이런 일이 있을 때 우리 미연 씨는 뭐 큰 언니로서 뭐 중재를 한다거나.
이거 다른 사건인데 왜 껴 사건이라고.
아 또 얘기해. 또 얘기해.
이건 자세히 얘기 안 할 거야.
알았어.
왜 끼냐고.
왜 끼냐고.
왜
언니 뭔데 끼냐.
아 나랑 언니 얘기하고 있는데 언니가 왜 끼냐고.
누군데? 약간 이런 느낌.
너 누군데? 아, 저 무대 움직이는 거야?
네, 올라가요. 팔 길어 언니.
저 깨끗하네.
야, 깨끗해야지.
얘 너 멋있었잖아.
아, 또 말이 날라.
아 근데 저 솔직히 이 말만 20초 내 시간을 가져왔어.
덤디덤디인 줄 알았어.
야, 이렇게 나왔어 너도 충분히.
네.
말 뭐 얼마 나오지도 않네.
많이 나왔어.
아, 겨 깨끗하네.
그럼
야, 얘 가렸잖아.
가렸어.
가렸잖아.
어떻게 알았어?
가렸잖아.
의도한 거야.
난 우기 씨 저 목소리가 약간 달라서 좋.
너무 좋죠.
네. 아, 본인 입으로?
좋은 게 어떡해.
신선한데?
그때 아니었으면 이거 안 말했을 거야.
다시 시작해볼까요?
아, 이게 재계약 이후라 저런 멘트를 하는
그러면 뭐야?
네.
거구나.
그냥 그러면 아이들 여기까지 해볼까요?
아니.
뭐야 근데?
아이들 아이들 즐거웠습니다.
아니 그럼
와, 우기 진짜 너 짱이다 너.
뭔가
아유 뭐?
아유 울어? 아유 울어?
저게 7년 차도 떨려요. 떨려요, 떨려. 슈화가 저 빵, 초코빵을 빵 떼고 초코만 먹길래
너 아까 생각하나?
아, 제가 너무 공주라서 찍어봤어요. 야,
어머.
너 몰랐어?
무슨 노래죠?
밤의 아리아인가?
이거는 데뷔 전이었어.
뭐야?
근데 우기 그때 기분 안 좋았어?
그때도? 와 너무 귀.
이거 그냥 너무 귀여운데?
그 내가 찾아봤는데 내 웃긴 사진보다는 귀여운 사진.
이거 너가 보낸 거야?
아,
아니 자기가 보낸 역사는 귀여운 것만 그럴 줄 알았다.
아니.
그럴 줄 알았어.
이거
야.
왜?
노잼 노잼. 아니 동료의
야 꿀잼인데.
에이, 넘어가 주세요.
알아서 올리면 안 됩니다.
야 왜?
심지어 어플 썼어. 진짜.
야
어플 썼어.
끼지 말지.
야,
자기 사진만 10장을 보낸 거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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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엽다.
봐봐.
아유 귀여워.
야 그럼 민현이 귀엽다고 해주고 내 거는 막
야 너는 좀
애매해.
그래도 이거는
에이.
이거 내가 보낸 거 아니야?
상황 상황.
어.
아 근데 너무 웃긴다.
다시 삼켜, 다시
너무 웃겨.
뭐야? 시국은 뭐야? 뭐지?
아이들
친한 사이.